안 왔어요?
영국이 안 왔잖아.
걔 진섭이 집에 있나?
동영상 찍어요 또?
진섭이랑 같이 했대?
몰라요.
같이 있는 것 같던데 아까 저한테 그랬거든.
그치.
지금 여러분은 양선, 양선과 함께 떠나는 EdCC 답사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 선배님.
양선배 한마디 해주시죠. 지금 어떤 곳인가요, 여기가?
여긴 브라이어.
예.
약간만 좀 크게 해주실래요?
브라이어요. <laughs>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곳이 이디씨씨가 자랑하는 브라이어 홀입니다.
누가 자랑해요?
<laughs> 제시?
<laughs>
제시 탕.
짜요리 오늘 예, 말씀하시죠. 말씀하시죠.
제가 오늘 speaking listening 때 물어봤거든요.
뭘요?
그거 우리 케이티씨 activity 때문에 시험 그거 물어봤는데 엠유케이에 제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얘기하면 우리는 special case이기 때문에 뭐 자기가 이메일을 보내줘서 시험을 안 보거나 아니면 다른 시간에 볼 수도 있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어, 그 사람 우리 선생인데.
젠?
음.
아, 진짜요? 그 오빠가 한번 물어봐.
그럼 형이 한번.
난 상관없을 거 어차피.
네, 인터뷰 준비됐습니다.
예, 짜요리 오늘 운동하신다고요?
네.
오늘 짐에 가면 유두천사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오늘 그 옷을 안 가지고 와서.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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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네. 아마 오늘은 못 볼 것 같네요.
아, 오늘은 그 출몰하는 날이 아니군요.
근데, 근데 그 옷이 라스베가스에 놔두고 와가지고.
아, 이런 이런 이런.
앞으로는,
아, 근데 옷은 별로 상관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저 운동하다 보면 땀에 젖으니까.
아니, 그 옷만이 유두천사를 볼 수 있는.
아, 그런가요?
네.
음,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혹시 유두천사에 대해서 뭔가 알고 계신 게?
아니요.
유두천사 혹시 언제 출몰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그게 무슨 옷인데요?
감사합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은 양선배와 함께하는 edcc 답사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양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영인이 오빠 뭔 소리야?
<laughs> 아, 예. 아, 따뜻한 한마디 감사합니다.
Can I say speak in English? <laughs> No, I'm just kidding.
Yes, of course, of course you can.
Oh my god. 끝났어, 끝났어.
아, 예, of course.
언니 예쁜 옷 입고 뭐 했어?
한쌤, 한마디 해주시죠.
안 세요.
누구한테?
Speak something in English.
아, 여러분은 지금 양선배와 함께하는 edcc 답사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양 선배.
Right now?
근데 양 선배
Yes.
양 先輩. 유나 누나.
지금, 지금 계신 곳은 어떤 곳이죠?
아.
Pardon?
아,
지금 여기가 어떤 곳이죠?
근데 이거 왜?
아 그냥 장난쳐.
Briar.
음.
<laughs> She's serious. She really speaks in English. So cute.
Yes. Victor, you got something to say?
빅토르.
Hi.
Anything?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done.
What are, what are, what are you doing? Sandwich?
He's eating sandwich.
No, it's rare.
What is this? It's green!
Yeah.
Oh my god! 어떤, 어, 어떤 맛입니까?
커피만 언니 커피 사줄까 언니?
Um, Oh shit.
Bullshit. 이게 어?
Oh shit. 욕, 욕, oh shit.
어, 예. 이거 운동하는 사람들이 운동하기 전에 먹는 음식인가요?
예.
아, 감사합니다.
I'm so hungry.
예.
아니, 근데 얘 너무 먹고 싶으니까 조금씩만 줘야 돼.
괜찮아, 이제는 괜찮아. 가서 십 분 더 하면 돼.
네, 뭐 십 분이나 걸려.
Oh yeah, oh yeah.
아, 추하잖아요, 이러면.
관심 있었구나. 말하지.
웅이, 웅이는 언제 오지?
체질이 별로 안 좋아.
웅이 언제 와?
근데 언니 많이 안 먹어.
양선배는 다 아는 줄 알았는데.
아는 게 있고 모르는 게 있죠.
언니 나의 나 따라오려면 나처럼 먹어봐 한번 살찔 거야.
완벽하면은 매력 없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미친 듯이 먹어.
아, 야, 진영아, 너 어떻게 됐어?
이 정도 먹고 싶어.
오늘은 운동 얼마나 하실 예정인가요?
오늘은 한 1시간 반 정도 웨이트하고 집에 걸어갈 생각입니다.
어. 웨이트는 정확히 어떤 부위를?
웨이트는 보통 그 가슴.
어, 가슴.
가슴.
역시 역시 유두천사.
그다음에 여기 상완 이두근과 상완 삼두근.
이두근? 음. 삼두근.
그다음에 뒤에 그 광배근.
어, 예, 광배근.
그쪽을 지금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복직근을 다시 나타내기 위해서.
아, 복직근.
예.
원래 있었나요, 복직근?
아, 원래 있었는데 수능 공부하면서 사라졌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복지, 복직근이 집 나간 지 얼마나 됐나요?
아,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 년이요?
예.
아이씨, 이런 이런 이런. 찾기 힘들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벗으면 다 죽습니다.
예, 예. 누가요?
저는 벗으면 진짜 여자 다 죽습니다.
누가? 유두가?
저, 전원 다 죽습니다.
전원이다? 핵폭탄 같은 존재인가요? 아, 예. 한번 보여주시죠.
죄송합니다.
죽고 싶은 사람. 여기 죽고 싶은 사람 일로 오세요.
제가 어제 봤는데 뼈밖에 없습니다.
어? 죽고 싶은 사람?
어.
죽이고 싶은 사람?
죽고 싶은, 죽이고 싶은 사람 데리고 오든가. 얘가 옷, 옷, 그냥 거울 갖다 주면 되겠다.
제일 죽이면 안 돼? 아.
쓰레기통 앞에서 뭐 하십니까?
배고파 스테이크를 진짜 먹습니다.
아, 예.
근데 엄청 천천히 먹어.
아, 맞아.
짜증나지.
본식 나오나요?
현우는 먹어도 잘 안 쪄. 그 정도는 아니었어. 이분도 잘 안 쪄. 이분이 살이 잘 안 찌는 체질.
네, 맞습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나는 잘 안 먹기 때문에, 사실은 잘 못 먹기 때문에
나이트가 빡쳐서.
아, 나이트가 빡쳐가지고
거기 게다가 레볼스키가 또
한 시간 넘게 차로 달려갔는데 여건이 없어가지고.
왜?
나이트가 저희를 추천, 저희를 초대해가지고 seafood 뷔페를 가기로 했는데 그게 카지노 안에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권을 챙기는 걸 깜빡 잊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빡쳐서 나이트가 도미노 피자 사줬습니다.
음, 아름다운 스토리구만.
네, 근데 그 다음날 레볼스키가 집에다 똥을 쌌습니다.
<laughs> 엎친 데 덮친 격이야. 나, 나 집에 어제, 나 어제 열 시도 되기 전에 잤다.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지금, 지금 Youngin 형이 지금 벌벌 떨면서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나 너무 무서워.
덜덜덜덜.
어디 갔어, 현우? 현우 어디 갔어? 현우 어디 갔어?
각 장소별로
아, 저기
잠깐 쓰레 화장.
동이 언제 와?
쓰레기.